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말씀 제목은 회개하고 복음 믿으십시오입니다. 먼저 한 예화를 들으시고 본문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독일의 말틴 미네르라는 목사님은 히틀러의 압박과 전쟁 중에 본회퍼 목사님과 함께 감옥에 갇혔다가 그만이 살아 출옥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그는 정치가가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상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서 그와 더불어 모든 사람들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데요. 주님께서 그의 뒤에 선 사람들에게 네가 한 일을 변명해보라 라고 질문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하나같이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로서 나를 반대하고 욕하는 사람만 있었지 나에게 예수를 전해주는 사람은 없어서 믿지를 않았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똑같은 꿈을 계속해서 일곱 번이나 꾸자, 꾸고 나자 그는 드디어 목사가 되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 안디바가 그의 이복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아내로 맞아들여 근친 상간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를 목도한 의로운 침례 요한은 심하게 질책하였으며 질책이 듣기 싫은 헤롯은 요한을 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이, 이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하나님의 복음이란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하나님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역동적이며 폭발적인 것인지 알게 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마귀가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을 부지런히 방해하는 까닭은 그것이 죄로 죽은 자가, 죽은 자 되었던 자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폭발적인 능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개라는 용어를 죄로부터 돌아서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죄를 후회하고 그것으로부터 돌이키는 것이 회개와 연결되어 있지만 그것이 회개의 정확한 의미는 아닌 것입니다. 성경에서 회개라는 말은 마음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성경은 참된 회개는 행동의 변화를 가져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요약하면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 절 말씀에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회개에 대한 온전한 성경적인 정의는 행동의 변화를 가져오는 마음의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회개와 구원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가 있습니까? 사도행전은 특히 구원과 관련하여 회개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구원과의 관계에서 회개는 죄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회개는 과거에 잘못 생각했음을 인정하고 앞으로는 바른 생각을 갖기로 결심하는 것을 말합니다. 회개를 함으로 생각이 바뀌어서 하나님에 대하여, 죄에 대하여, 거룩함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에 대하여 새로운 관점이 생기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으로 인해 촉발되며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회개와 믿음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으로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의 죄에 대한 생각을 바꾸지 않고 또 예수가 누구신지 그리고 그분이 무엇을 행하셨는지에 대하여 먼저 생각을 바꾸지 않는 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회개는 마음의 변화를 말합니다. 구원과 연결되는 성경적인 회개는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마음으로부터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회개가 구원을 얻기 위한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자기에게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올 수 없습니다. 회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회개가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회개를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회개할 수 없습니다. 회개와 믿음을 포함한 구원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내신 결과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오래, 오래 참으심이 우리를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회개가 구원을 얻기 위한 행위는 아닌 반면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는 행위로 나타납니다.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참으로 믿는 자는 변화된 삶으로 그 증거를, 즉, 어, 그 증거를 나타낸다는 것이죠. 현실의 삶에서 회개가 어떤 모습일지를 보려면 우리 모두 삭개오의 이야기로 돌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거짓말하고 도둑질하여 얻은 사악한 이득으로 풍족한 삶을 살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의 마음은 근본적인 변화를 경험하였습니다. 주여, 보시옵소서. 삭개오가 말을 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집에 구원이 임했음을 기쁘게 선포하셨고 세리였던 그도 이제 그의 믿음으로 인하여 아브라함의 자손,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속이던 자가 자손, 자선가가 되었고 도둑이 도둑질한 것을 보상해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함께 오는 회개입니다. 제대로 정의된 회개는 구원의 필수적입니다. 성경적인 회개는 죄에 대한 나의 생각을 바꾸어 놓습니다. 더 이상 죄를 놀이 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는 임박한 진노를 피하기 위하여 내어버려두, 내어버려야 할 것입니다. 회개는 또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나의 생각을 바꾸어 줍니다. 그분은 더 이상 조롱의 대상이 아니고 간과되거나 무시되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매달려야 할 구세주이시고 예배와 경배를 받으실 주님이십니다. 이제 회개하고 복음, 복음을 믿으라고 합니다. 복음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럼 복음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복음이란 기쁜 소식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우리를 위해 구주가 나셨습니다. 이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실 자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구원을 하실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또 로마서 십구 장 구 절 함께 합독합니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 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또 에베소서 일 장 칠 절 말씀을 합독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다음에 한 예화를 들어보겠습니다. 알 에이 토레이 박사가 영국의 브라이톤에서 전도 집회를 가질 때였습니다. 그를 돕던 한 사람이 어느 식당에서 저녁을 먹는데 왠지 자신에게 봉사해주던 웨이터에게도 전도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나 같은 게 뭘 이라는 생각과 부끄러움으로 인해 그냥 미루어둔 채 식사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나서 밖으로 나오는데 그래도 한마디 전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식당으로 가서 그 웨이터를 찾았으나 그는 이미 자살한 후였다고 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음, 즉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은 회개와 믿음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가 없으므로 죄사함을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개를 필요로 합니다. 회개는 인간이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 때 성령께서 오셔서 회개에 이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의 구주로 영접함으로써 믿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죄사함은 죄를 완전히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는 것이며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공로를 믿는 신앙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 믿음을 굳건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어, 효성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